오케이, 대시 어, 카운트 영상 조금 간단히 그냥 정말 카운트 영상 느낌으로 천천히 수업하신 분들 도움되시라고 어, 찍어볼게요. 해서 준비하고 있다가 맨 처음에 우리가 못 맞춰요. 그냥 머리를 들고 있을 거예요. 대시 하고 두 번째 대시 얘를 집어넣어요. 그래서 머리를 탁 꺾여. 으차, 둘, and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집어넣으면서 다리랑 같이. 자, 다리를 그냥 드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밀려서 눌러 넣듯이 들어가요. 에이, 아. 그럼 한 번 더 dash, one, dash, one, 여기는 약간 이렇게 후벼 넣듯이 한 번 하고 and, 두 번 하고 and. 자, 여기는 똑같은데 이걸 밀어 넣어서 가져오는 힘으로 훅 쑤셔 넣어요. 그럼 중심이 오른쪽 가겠죠? 그럼 얘를 왼오 왼 왼쪽으로 그냥 훅 가져오는. 근데 되게 빨라. 약간 요 정도만. 그래서 잡아당겨서 으차 둘, 으차 둘, five, six. 자, 여기가 조금 헷갈리는데요. 일단 헷갈리니까 그냥 이렇게 집어넣어. 여기야. 이렇게 온 거야. 여기, 여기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기 집 들어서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너 여기. 그래서 왼발로 두 번 터치하고요. 그럼 얘 터치잖아. 그러니까 밟는 힘으로 왼오 발. 해서 이게 들어올리는 힘을 쓸 거야. 여기. 그럼 이 왼발이 밟으니까 이 손으로 내려가듯이 해서 하나, 둘, 셋, 넷. 이 힘으로 이제 여기로 같이 쓸 거예요. 스텝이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 으차 들어 올려서 요걸로 힘으로 그냥 이게 다리를 일부러 하려고 하는 게 그냥 연 거야. 하나, 둘, 가져온 거죠. 누르는 힘. 하나, 둘. 그럼 얘 계속 오고 있어. 밟아. 밟아서 바통 터치. 하나, 둘. 그래서 요게 되게 약간 몸으로 같이 안 가면은 헷갈려요. 눌러야 돼. 눌러, 눌러, 하나, 둘, 눌러, 눌, 지그재그. 여기서 지그재그이 바로 나와. 지그재그. 그래서 나는 그냥 요쪽 방향을 했고 헷갈리는 사람 뭐 어디든 상관이 없어요. 애들마다 좀 달라서 지그재그 요렇게 하고 살짝 정리. 지그재그 준비. 우리는 바로 들어가니까 왼쪽으로 누르는 힘이에요. 머리 하고요. 들어 올리겠죠. 그래서 들어, 안아, 들어. 요거 많이 해봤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and 넷. 그럼 정면 왔어요. 이제 요걸 뭐 당겨봐 해서 얘를 하나, 왼, 얘도 왼쪽 중심 누르기. 하나, 둘, 셋, 넷. 마지막엔 가져오는 힘 끌고 와요. 가져와서 자, 오른발을 쓸 거예요. 난 저는 여기 먼저 갔어요. 그래서 걸어가듯이 두 번이야. 어깨를 더 세게 일부러 세게 쳐줘. 하나, 둘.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못 가더라고. 그래서 one and two and 자리만 잡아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은 그냥 내가 자리를 정면을 볼 건데 약간 밀고 와서 탁 정리. 굳이 안 해도 돼요. 이렇게 와도 되는데 아, five, six, 호차 해서 얘를 준비를 했어. 하자마자 바로 얘를 왼손을 열어요. 근데 가슴을 밀어주는 힘이야.
음, 그래서 이 밀어주는 힘인데 심지어 밀면서 얘를 들어 올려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밀면 안 되고요. 준비 좀 비장하게 와서 만들어줘야 이 가슴이 들려요. 두 번, 반대도 두 번. 오케이? 요렇게. 이제 조금 여기가 어려운데요. 요렇게 왔죠. 그 다음에 이제 걸어야 돼. 이 상태에서 내가 얘를 더 끌고 와서 오른발을 걸어. 오른발, 왼발로 걸어요. 그래서 끌어올려. 오른발, 왼발. 자, 하자마자 오른발, 왼발 했죠? 그럼 이제 오른발 할 차례에 이 왼손을 열어서, 어, 왼손을 열어서 다시 이걸 만들어줄 거야. 다시 보면요. 오, 육, 칠, 팔, 여기가 머리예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또 어려운 거. 중심이 왼쪽인 조금 더 있죠? 얘를 아직 안 밟았으니까. 근데 왼발을 끌고 와야 돼요. 그래서 내려가요. 요렇게 완전 내려오듯이 훅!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들지 말고. 그럼 내려오면서 이 오른손을 여기다 껴가지고 요렇게 만들어. 얘를 이러, 위에서부터 쓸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내려오면서 쓰는데 이게 엉덩이도 살짝 웨이브가 들어가야 돼서 더 전방경사, 가동 범위를 만들어주지 않으면 안 나와요. 그래서 후, 그래서 조금 끌어올리는 힘 쓸 수 있으면 쓰고 안 되면 안 해도 돼요. 자, 그럼 왼발 아직 안 썼죠? 얘로 살짝 다시 중심 만들어서 으차 둘 and 목 할 수 있는 사람만 하고 정리 둘 seven eight. 엄청 어려워요, 여러분. <laughs> 엄청 어려우니까 여기까지만 카운트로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대시, 여긴 카운트가 안 돼. 그냥 dash one dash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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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and eight 후 two and 하나 two 쿵 에, 아, 아, dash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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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여기부터 seven eight 여기부터 seven eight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지그재그 eight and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오른발 가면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하면 따라란제 이 부분이 나와요. 바로 들어가요. 해서 오자마자 좀 비장해야 돼. 안 보여. 비장해야 돼. 자, 둘, seven. 자, 그래서 왼손이 먼저 들리고 오른손이 들리는데 막 거창할 필요 없어. 되게 빨라. 그냥 호다닥 와야 돼. 왼! 가능한 사람 골반까지 써줘야 돼요. 왼쪽, 오른쪽. 그럼 얘를 요렇게 잡아. A, N, A, N, R, one, two 하고 머리를 들었다가 X. 자, 머리 X, 걸어가야 돼요. 여기가 되게 박자가 어려워요. 카운트로 하면 절대 안 되고 힘드니까 빠바바 아 빠바바 아 여기에 맞춰서 그래서 빠바바 아 빠바 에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걸로 준비, 왼손 먼저 갔고요. 준비, 요걸 그대로 올라가요. 요렇게 잘 보면 어차피 갈힘, 뒤집, 머리까지 해서 요렇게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저기 들어 저기로 가겠대. 그래서 여기 난 달려 어쩌고 해서 요렇게 와서 여기서 오른발로 두 절로 가야 되니까 두 번, 두 번 밀쳐서 으차. 이게 되게 웃긴 게 내가 지금 좀 덜 갈 건데 그냥 편하게 걸어도 되는데요. 얘도 펼쳐진 거칠로 해서 요걸 약간 팔이 얘가 그대로 있는 채로 같이 요렇게 들어가. 그럼 얘로 정리. 가본 적 없는 두 번 정리해요. 다리는 편해도 되는데 뭐가 됐던 왼발 오른발 해도 오른발이 앞으로 와야 되고요. 오른발 왼발 해도 오른발이 앞으로 와야 되니까 그냥 내가 편안한 위치를 찾아요. 저는 약간 더 일부러 이렇게 가는 게 예뻐서 그냥 굳이 어렵게 왼발 그대로 놓고 이걸 교차해줬어요. 무슨 말이냐? 가본 적 없는 길을 이렇게 하면 훨씬 더 쉽긴 해. 그냥 편한 대로 가요. 그래서 이렇게 맞죠? 내려서 and three 얘를 누르는 힘 후벼 넣어. 길을 발 두 번 밟아요. 길을 발 두 번 갔어요. 이제 왼쪽도 밟으세요. 밟아서 자, 요거 축 만든 거야. 그대로 얘를 여기서 끌고 와서 탁 내려놔야 돼요. 되게 특이해. 뭔가 막 이런 식으로 했으면 뭐 정리가 되는데 그냥 아, 아, 아 여기에 맞춰. 다시 보면요. 두 번 누르고 한 번 눌러서 들어 올리는 힘을 만들고 으차 둘, 셋, 넷. 두 번 터치. 해서 두 번 터치. 이렇게 하자마자 바로 이제 이걸 밟으면서 쓸 거예요. 이 손도 어려워요. 왼손 위. 약간 청아춤 생각나는데 여기 얘가 먼저. 그리고 내려가. 그럼 그대로 해서 올라가요. 하나, 둘, 이렇게 올렸죠. 그럼 이제 오른쪽도 하나, 둘, 요렇게. 그래서 이 힘, 왼쪽 몸이 불편하니까 아예 잘 꽈야 돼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이렇게 올 것. 자, 그럼 이제 오른손 할 차례. 후벼 넣고, 후벼 넣고, 가져오고, 가져오고. 이건 비비는 게 아니라 내가 오른쪽, 오른쪽 누르니까 나오는 거야. 힘든 사람 하나, 둘, 셋, 넷. 굳이 하지 말고요. 손 하나, 둘, 후벼 넣는 힘이에요. 후벼 넣는 힘이에요. 가져오고, 가져오고. 세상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끌고 와서. 그럼 얘로 이제 시작이야. 여기부터.
교통정리 춤이라죠. 오른손 뒤로 one and two, three and four. 몸 편하게 하나 and two, three and four. 그럼 얘로 요렇게 오른 손등이 위에요. 얘는 이렇게 손등, 그러니까 손바닥끼리 잡은 거야. 하나, 둘, 잡아당기기. 그래서 완전 이렇게 끌어당겨. 그래서 중심 내 몸 방향 살짝 오 분 방향 오도록 만들어주면 돼요. 오케이? 이렇게 한번 마저 갈게요. I wanna, 이게 골반 쪽에서 이렇게 당기는 힘이야. 그러니까 막 에이, 이럴 필요 없고 그냥 뭐 dash, dash 약간 이 힘이야. 그래서 당기고 대시, 요것도 여기도 당겨야 돼. 대시. 그래서 여기 당기고 여기 당기고 이 힘이 들어가야 나와요. 막 골반 예쁜 거 아니고 그냥 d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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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sh 약간 이 힘이 들어가야 돼요. 다시 준비해서 요 당기는 건 솔직히 손이 막 으차 이거 아니면 어색해. 그럼 안 해도 돼요. 와서 대시. 얘 어떻게 끌고 올 거야? 뒤로 보내? 아니, 몸으로 끌고 와야 돼요. 대시. 그래서 전체적으로 몸이 다 낮춰줘야 돼. 대시 당겨 대시 딱 요거를 이제 여기로 당겨. 요거 당기고요. 요거 당긴 다음에 요게 여기가 어려운 게 바로 이제 중심이 호다닥 바뀌면서 얘를 들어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 중심 선 안에서 놀아야 되지. 대시 대시 하면 안 나와. 여기서 갖고 놀아. 대시 당겨 대시 당겨. 이걸 이렇게 당겨오는 거야. 힘이야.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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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이요. 과연 다리가 이렇게 할까? 약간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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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져와야 돼. 당겨 당겨 당겨. 그럼 얘를 내려놓으면서 으차예요. 자, 하하하 할 시간 없고 당기는 힘으로 머리로 온 거야. 당겨서 머리로 왔어. 자, 그럼 얘가 여기서 요렇게 손바, 손가락을 나 잘 안 되는데 손가락 하나씩 보여주고요. 얘는 그냥 빠져주면 돼요. 나도 뭔가 자꾸 요 fuck you가 자꾸 나오는데 조심. 그래서 당겨서 대시 해서 집어넣는. 그리고 앞에서 나오니까 몸이 약간 이렇게 해서 허벅지를 같이 누르겠지. 다시 당겨서 대시 대시 와서 해서 왼발 쓸 수 있죠. 아직 지금 요렇게 생겼어요. 얘를 후비고 왼쪽 으차 팔꿈치로 친 거야. 쳐서 가져와. 집어넣어서. 자, 여기 어려워요. Up, down, up, down, up, down. 이렇게 해서 얘도 들어, 차, 들어, 차, 들어, 차. 못내. 얘를 또 잡아당기는 힘 쓸 거야. 오케이, 이건 조금 더 카운트로 볼게요. 동작만 보면요. 이렇게 왔죠? 이거를 왠지 들었으니까 내려가고 싶은데 여기서 더 들어야 돼. 돈다고 생각해. 와서 들어, 낮춰, 들어, 낮춰, 들어, 낮춰, 으차. 그래서 가져오는 힘. 자, 얘도 어려워요. 집어넣고, 집어넣고, 집어넣고 하면서 왼손이 다른 짓 해. 집어넣고, 집어넣고, 집어넣고.
그래서 하나, 둘, 셋. 이건 연습해야 돼요, 진짜. 후벼 넣어 차. 그럼 이걸 당겨야 돼. 잘 보면 이렇게 했을 때 중심이 가요. 맞거든요. 근데 얘를 후 순식간에 내가 이걸 당기면서 이렇게 못하겠으면 우차, 둘, 셋 했을 때 중심을 오른쪽으로 빼놔. 그냥 이거부터 들어가게. 가능한 사람 집어넣어. 하나, 둘, 셋. 이렇게 요거 요렇게 귀엽게 둘, 둘, 셋. 맞죠? 그럼 얘를 당기고 뒤집으면서 뒤집으면서 갔을 때 손만 하려면 힘들어. 겨드랑이를 들어. 당겨, 들어, 셋. 자, 내가 뭔가 이상하게 막 나오긴 하는데 이게 약간 몸을 많이 쓰면 괜히 이런 스텝이 나오거든요. 이건 절대 무리지 말고 그냥 하나, 둘, 셋 이렇게만 들어가도 돼요. 그래서 결국 단순하게 보면 당기고 밀고 들고 아 가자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 우, 우, 우가 들어가죠. 오케이. 우 준비 우, 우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야. 근데 약간 다리를 써. 우, 우, 우 X 해서 쳐. 우, 우, 우 그냥 내린 다음에 오, 왼. 그럼 네 들어오는 힘이 생겨요. 오, N, 우, 우 당기는 힘이야. 들어서 당겨. 들어서 눌, 눌러서 우, 우 요렇게. 그래서 가져오는 힘. 그럼 가져와서 X 와서 dash one dash one 어쩌고 저쩌고 우, N mix 맞나? 이거 N? 어, 요렇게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이건 정말 정말 어려워요. 뒤에 카운트 한 번만. 여기부터 카운트 갈게요. 하나 and 쿵, two, two and 사. 저 멀리 펼쳐진 거친 road. One and two and 길을 밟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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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ven, eight. 밟으면서 바로 하나, 둘, 셋, 넷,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eight. 여기는 살짝 노래로 I wanna dash, wanna dash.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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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a dash 와서 왔어요. 하나, two, and dash. 원니, 원니, 쿵, 아바히, 아, 에, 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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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차, 으차, six, seven, eight, 하나, 둘, three, four, five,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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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해서 차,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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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던져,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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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and dash, one, dash, one, 우, and mix. 오케이.